정석아, 정석아!
야, 우리 증석, 요, 요 증석만 푼 줄 알았더만. 아니, 언제 소녀의 마음을 저라고 풀했지 뒤집어 놔버렸냐? 어? 와, 따, 아니 봐봐라, 어?
야, 잠깐 저.
아야! 증석이 여자친구 와버렸다! 일났다.
뭐? 저가지는 저거 저거장 아닌데? 와, 나, 너 이제 큰일 나버렸다.
아, 하지 마.
그게 뭐가 맛있대? 모르겠다.
아니, 사기가 노르웨이를 원래 이렇게 잘했어? 야, 미쳤네.
사기야?